안녕하세요 여러분, 규리입니다. 아, 너무 고단해요. 빨리 자고 싶은데 하루 마무리를 그냥 끝낼 수 없잖아요. 우리 여우들은 또 자기 전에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. <laughs> 오늘은 자기 전에 할 수 있는 나이트 케어를 준비했습니다. 이름이 라보타치, 라보타치 브이업 패치라는 제품이에요. 이 중력의 법칙을 제가 거스르기 위해서 이 브이업 패치를 준비해봤습니다. 그 하이드로겔 패치라고 해요. 하이드로겔 패치인데 여덟 시간 동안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촉촉한 패치라고 합니다. 엄청 잘 늘어나죠? 양옆으로 이렇게 몇 번 늘려주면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쫀쫀하게 피부에 얼굴에 쫙 붙는 느낌? 저는 그러면 오늘 좋은 효과를 기대하면서 이 상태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날 좋은 효과를 기대하겠습니다. 안녕. 이게 지금 다음날이 됐는데 아직까지 쫀쫀하게 붙어 있습니다. 뭔가 붓기, 부, 부어, 붓기도 빠져있는 느낌인데요. 보시면 날렵한 V라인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음, 저 브이업 패치 덕분에 그런지 턱이 데일 것 같아요. 날카로운 턱선. 아직까지도 그 약간 촉촉함이 남아있거든요. 아, 역시 하이드로겔 패치라 그런지 수분이 많이 오래도록 유지되는 것 같아요. 음, 오늘 스케줄은 이 V라인으로 갈 수 있겠어요. V의 패치 추천! 오늘은 지금 스케줄 가기 전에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음, 이제 나갈 준비를 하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가 제 드레스룸이에요. 짜잔! 평소에 입는, 자주 입는 옷들은 이렇게 따로 걸어놨습니다. 이런 원피스 같은 것도 좋아하고요. 이런 블라우스 같은 것도 즐겨 입고요. 가끔 이렇게 좀 색감이 있는 티셔츠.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평소보다는 조금 더, 어, 화사한 색들을 많이 즐겨 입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짐을 좀 싸보려고 할, 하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가방이 있습니다.
이 가방이에요. 귀엽죠? 로디나트, 로디나트 shoelace 백팩이라고 합니다. 가방이 앞에 이렇게 운동화, 운동화 끈처럼 돼 있는데요. 이 끈을 그 또 그날 그날 패션에 맞게 갈아 끼우면서 입을 수, 어, 쓸 수가 있더라고요. 이런 귀여운 우산을 요 앞에 이 벨트에 이렇게 마치 한 몸인 것처럼 귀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게 이 가방의 포인트예요. 귀엽죠? <laughs> 뭐 지갑이 필요하고 쿠션, 립스틱을 몇 종류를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. 건강한 녹차 마시고. 잠시만요. 역시 스케줄을 갈 때도 가방에 뭔가 든든하게 군것질거리가 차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기분이 다른 것 같아요. 자, 이제 가방도, 가방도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이제 샵에 가서 정말 스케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